오늘은 에벤에셀 선교교회의 신석환 목사님의 설교 만남과 회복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5절 말씀인데요.
네.
하나님과의 만남이 어떻게 우리 삶을 회복시키는지 모세 이야기랑 또 손 마른 사람 이야기를 통해서 그 핵심 메시지를 좀 파악해 보려고요.
네, 이 설교가 정말 중요한, 어쩌면 신앙의 근본적인 부분을 다루는 것 같아요. 특히 우리가 좀 힘들 때, 약할 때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바로 그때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또 삶이 변화될 수 있는가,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. 오늘 이 이야기들이 지금 이걸 듣고 계신 당신의 삶에 어떻게 와닿을지 그걸 같이 살펴보면 좋겠네요.
좋습니다. 설교 초반에 보면 그 출애굽기 3장 떨기나무 불꽃 이야기가 나오잖아요.
네, 모세 이야기죠.
모세가 그냥 보통 길 가다가 하나님의 임재를 딱 발견한 것처럼 하나님은 사실 늘 우리 곁에 계시는데 우리가 종종 그걸 잘 못 알아챈다. 이렇게 지적하시더라고요. 왜 그럴까요?
설교에 따르면요. 그게 우리 영적인 눈과 귀가 뭐랄까 세상적인 것들에 좀 가려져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
아, 세상적인 것들.
네. 하나님이 모세한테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렇게 명령하셨잖아요.
네, 그랬죠.
여기서 신이라는 게 세상의 먼지나 어떤 이해타산, 그러니까 우리의 죄, 또 세속적인 가치관 이런 걸 상징한다고 보는 거죠.
신발을 벗는다는 게 그런 의미군요.
그렇죠. 그걸 벗어 던져야, 다시 말하면 회개하고 마음을 좀 준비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만날 수 있다 이런 의미를 해석을 하더라고요.
먼저 그런 준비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. 그리고 또 설교의 중심에는 마가복음 3장에 나오는 한편 손 마른 사람 이야기가 있잖아요.
네, 핵심이죠.
이 사람은 오른손이 말라서 제대로 쓰지 못했으니까 뭐 당시 사회에서는 좀 실패자나 약자로 보였을 수도 있겠는데요.
네, 충분히 그랬을 수 있죠.
그런데 설교는 좀 역설적으로 그의 고통이나 그 약함이 오히려 축복이고 은혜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말하거든요. 이게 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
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설교에서는 세상적인 성공이나 뭐 평안함 이런 것들이 오히려 영적인 공허함을 가져올 수도 있다고 짚어요.
아, 오히려요?
네, 반면에 이 선마른 사람처럼 눈에 보이는 어떤 약함, 가난, 고통 이런 걸 겪는 사람들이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죠.
아, 간절함.
네, 바로 그 결핍이 하나님을 향한 어떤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. 고난 자체가 축복이라기보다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 결과, 그 과정, 이 은혜다. 이런 설명인 거죠.
결핍이 하나님을 향한 통로가 된다. 생각해 볼 만한 관점이네요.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두 가지 명령을 하시잖아요. 첫 번째는 일어나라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네 손을 내밀라.
설교에서는 첫 번째 명령은 뭐 비교적 따르기 쉬울 수 있는데 이 두 번째 명령이 진짜 핵심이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
아니, 마르고 오그라든 손을 사람들 앞에 내미는 거, 그거 엄청 고통스러웠을 텐데 이 명령의 의미는 뭘까요?
일어나라는 명령은 뭐랄까 기본적인 순종, 예를 들면 그냥 교회 출석하는 행위 정도로 볼 수 있겠죠.
네네.
하지만 손을 내밀라는 건 훨씬 더 깊은 차원의 믿음을 요구하는 거예요. 자신의 가장 아픈 부분, 약점, 어쩌면 수치스러운 부분까지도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그대로 내보이는 용기, 그리고 희생, 이런 걸 뜻하는 거죠.
용기와 희생이요?
네. 설교는 바로 이 고통을 동반하는 능동적인 순종, 이걸 통해서 진짜 회복이랑 치유가 일어난다고 말합니다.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픔을 무릅쓰고 믿음으로 딱 반응할 때, 그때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.
아, 능동적인 순종.
그리고 이 내미는 행위가 그냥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되어야 한다는 점도 강조하고요.
결국 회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만 우리의 그런 능동적인 믿음의 행위가 꼭 필요하다는 거네요. 설교에서 손을 내미는 것은 내가 내미는 거예요. 이 부분이 딱 와닿았어요.
네, 맞습니다. 믿음이라는 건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아주 개인적인 결단이고 행동이라는 거죠.
그렇죠.
설교에서 그 플로리다의 어떤 거지 이야기나 바둑기사 조치훈 씨 이야기도 예로 들잖아요.
네네, 들었어요.
그게 다 뭐냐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는 그런 의지, 그 신앙 자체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아픔이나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자기의 그 약한 손을 내밀 때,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 손을 펴시고 회복시키신다. 이런 메시지인 거죠.
정리해보면 신석환 목사님의 설교는 우리 각자에게 있는 그 마른 손, 그러니까 약점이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라는 거네요.
네.
오히려 그걸 하나님께 솔직하게 내어드릴 때 진짜 만남과 회복이 시작된다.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신을 벗었듯이 우리도 세상적인 것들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거고요.
핵심은 결국 능동적인 믿음인 것 같아요. 고통이 따르더라도 손을 내밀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의 그 불안정했던 삶이 온전하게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. 이게 설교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죠.
오늘 이 내용을 들으시면서 나는 어떤 마른 손을 가지고 있을까? 그리고 그 손을 내밀 준비는 되었는가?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네, 좋은 질문이네요.
어쩌면 바로 그 약함이 하나님과의 더 깊은 만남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그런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요.